<clears throat> 자, 34페이지 의사표시라고 돼 있죠. 비진의 표시, 허위 표시, 착오, 사기강박, 그리고 의사표시 효력 발생. 뭐 골고루 나오죠, 여기에서. 그 중에서 착오, 사기강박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의사표시 효력 발생도 아무것도 아닌데 아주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죠. 자, 먼저 비진의 표시, 비진의 표시. 비진의 표시는 107조 조문 암기하셔야 되죠. 표의자가 진의 아님을 알고 한 것이라도 효력이 있다. 본문, 단서. 그러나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무효가 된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2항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죠. 자, 이 비진의 표시에서 시험 지문에 제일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진의의 뜻이라 그랬어요. 진의라는 것은 당사자가 진정으로 마음속에서 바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특정 의사를 표시하고자 하는 표의자의 생각을 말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강박을 당해서 재산을 강제로 뺏긴다는 생각을 했다 하더라도 일단 주기로 마음을 먹고 준 이상 비진의 표시를 할 수는 없다. 당시상에서 최선이라 판단하고 의사를 표시했다면 비진의 표시를 할 수는 없다. 또 대출을 받을 수 없는 갑을 위해서 자기 이름으로 대출을 받아주는 경우도 비진의 표시가 아니다. 이런 것들이 한 세트가 딱 되죠. 두 번째가 이제 거짓 사직서 제출 있죠. 원칙적으로 사직서 제출은 유효하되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무효가 된다. 다만 공무원의 거짓 사직서 제출은 그대로 효력이 생긴다. 그런 것들이 기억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사례 형태를 대비하시면 돼요. 그건 뒤에서 볼 거예요. 자, 1번 나왔죠? 명의를 빌려준 자, 채무부담 의사를 가졌다고 돼 있죠. 채무부담 의사를 가졌으니까 비진의 표시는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2번 비진의 표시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에도 적용이 되죠. 상대방한테 비진의 표시할 수 있죠. 3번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이면 유효. 그 다음에 4번 어쩔 수 없이 사용자 지시로 사직서를 제출. 비진이죠. 비진의. 5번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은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이라면 유효라 그랬고 이 선의 무과실은 추정이 되니까 증명할 필요가 없죠. 그죠? 증명할 필요가 없다. 무효 주장자가 증명하라. 이렇게 되겠죠. 간단하죠. 자, 2번에 1번은 꼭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진의란 특정한 내용의 의사표시라고 하는 표의자의 생각을 말한다. 이렇게 됐죠.
2번 상대방이 알았다면 취소할 수 있다가 아니라 무효라 그랬고요. 3번 대리행위에서는 원칙적으로 대리인을 표준한다 그랬고요. 4번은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랬고요. 5번은 통정허위 표시하고는 어떻게 구별해요? 비진의 표시는 상대방하고 통정이 없죠. 통정허위 표시는 통정이 있지. 그런 차이가 있다 그랬죠. 그런 간단한 거예요. 이렇게. 자.